이 가격 실화, 삼성 갤럭시케이스 BEST3 추천. 이 제품은 XGUO에서 출시한 삼성 갤럭시 S 시리즈 및 A 시리즈를 위한 매트 마그네틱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자기 기능이 있어 손쉬운 부착이 가능하며 지문 방지와 anti-scratch 기능이 탁월해 스마트폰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방진 기능으로 외부의 먼지로부터 보호해주어 일상적인 사용에 매우 유용합니다. 디자인은 투명한 일반 스타일로 스마트폰의 멋을 살리면서도 보호력을 갖춘 제품입니다. 이처럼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케이스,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삼성 갤럭시 S24 시리즈부터 A 시리즈까지 호환되는 소프트 웨이브 전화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세탁이 가능하고 지문 방지, anti-scratch 기능이 뛰어나며 방진과 방수까지 지원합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좋고 미끄럼 방지 설계로 안전성을 더했습니다. 디자인은 투명하면서도 기하학적인 패턴이 돋보이며 톰 앤 제리 캐릭터가 반영된 반쪽 감싸는 형태로 귀여움을 더합니다. 비스트 킹덤 브랜드의 신뢰성까지 갖춘 이 케이스는 일상에서 활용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삼성 S25, S24, 갤럭시 S20, S21, S22, S23 FE 플러스 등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고급 액체 실리콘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는 지문 방지와 anti-scratch 기능이 뛰어나며 방진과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소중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일반적이고 기하학적인 디자인으로 스타일도 챙길 수 있죠. 전체 커버리지 타입이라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. 텍스트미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딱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